17장 다마스쿠스, 먼지더미, 돌무더기가 되리라. 다마스쿠스에 대한 메시지다. 잘 보아라. 다마스쿠스는 이제 도성이 아니라 먼지더미, 돌무더기가 되리라. 성읍들은 텅텅 비고 양과 염소들이 들어와 주인인 듯 떡하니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다. 에브라임의 요새가 있었던 흔적, 다마스쿠스의 정부가 있었던 자취, 눈을 씻고 찾아도 찾을 수 없다. 아람에 남은 것이 얼마나 되겠느냐고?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다. 별로 없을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포고다. 야곱의 눈부신 찬란함이 빛을 잃고 살찐 몸이 뼈만 앙상해질 날이 오고 있다. 나라 전체가 텅 빌 것이다. 추수가 끝난 들판처럼 무엇 하나 남은 것이 없을 것이다. 추수 후 르바임 골짜기에 남은 몇 개의 보리줄기 같거나 나무 꼭대기에 달려 사람의 손길을 피한 두세 개의 익은 올리브 열매 같거나 과수원에서 과일 따는 자들의 손 닿지 않는 네다섯 개의 사과 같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포고다. 그렇다. 사람들이 그들을 지으신 분을 주목하게 된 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주목하게 될 날이 오고 있다. 전에는 대단하다 여겼던 자기 작품들, 제단, 기념물, 의식, 가내수공품, 종교에 대한 흥미를 모두 잃고 말 것이다. 그렇다. 그들이 요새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칠 날이 오고 있다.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 히위 사람과 아모리 사람이 버리고 도망갔던 바로 그 성읍들을 나라가 텅 빌 것이다. 전부 황폐해질 것이다. 이유를 알겠느냐? 너가 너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잊었고 너의 반석이요 피난처이신 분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가 아무리 종교에 열심을 낸다 하더라도 내 풍요의 신들을 구슬려 뜻대로 하게 하려고 온갖 종류의 관목과 목초와 나무들을 심고 그것들을 잘 가꾸어 싹과 봉오리와 꽃을 활짝 피운다 하더라도 네게는 아무 수확이 없을 것이다. 걷어들이는 것이라고는 그저 비통과 고통, 끝없는 고통뿐일 것이다. 오, 천둥이 울린다. 군중이 일으키는 천둥소리, 요란한 파도 소리 같은 천둥소리, 나라들이 포효한다. 거대한 폭포처럼 포효한다. 고막을 터뜨릴 듯 포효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그들을 잠잠케 하시고 훅 불어 날리실 것이다. 죽은 잎사귀처럼 떨어진 엉겅퀴 잎처럼 잠자리에 들 시각 공포가 대기를 가득 채운다. 그러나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사라져버렸다. 흔적도 찾을 수 없다. 바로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자들에게 일어날 일, 우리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맞을 운명이다.